했습니다. 아, 예.
그걸 올리면 안 돼. 그거 마이크 올려야지.
어, 저는 헤나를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.
그거 그거.
어, 예.
그래서 헤나에 대해서는 지금 뭐, 어, 헤나 쓰기 전에는 이렇게 헤나를 하면 파마가 안 나온다 이런 게 있었어요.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고, 근데 헤나를 쓰면서 지금 뭐 헤나는 파마까지 다 잡을 수 있고 어지간히 뭐 색깔 믹스도 좀 해서 색깔도 내고 하는 거 했거든요.
음.
근데 어제 오늘 어, 우리 여기 모델을 해보니까 어, 훨씬 더 이렇게 좀 빠르고, 그리고 또 헤나보다 제일 큰 그거는 이제 색깔 내기가 더 좋고, 그리고 또 알러지가 없다 하니까 그게 참 강점 같아요. 강점 같고, 어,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파악하기로는 <laughs> 우리 여기 원장님 머리는 굉장히 약하고, 그죠? 부드럽죠?
음, 말이 좋아요.
피부도 굉장히 센시티브 하신 것 같고, 근데 바르실 때 이렇게 시원했어요.
볼륨감, 볼륨감. 어. 예.
많이 시원했어.
아, 예. 제가 두피 쪽으로도 <laughs> 관심이 많아가지고.
우리 요 강사 나오신 것 같은데.
아, 아유.
저 칼라가 뭐예요? 칼라가?
칼라. 어.
아까 칼라 골든 메이플,
골든 메이플 했습니다.
제일 밝은 거.
골든 메이플 이름도 이쁘네요. 근데 색깔도 굉장히
음.
색깔 예쁘다.
지금 엄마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 이 색깔이 아닐까.
어, 어.
그리고 특히 이런 모발, 원장님 같은 모발은 요 색이 굉장히, 이거는 거의 이렇게 왜 염색해서 예쁘게 하고 싶은 상황.
부드럽죠.
그래서 아까 얘기하듯이 저쪽 어디 모델, 그게 염색일 때 가능하다 했잖아요.
예, 예, 예. 그렇죠.
그 먼데이가 참 괜찮은 것 같고, 고객층만 괜찮다면 <laughs> 어, 이게, 이게 상담만 잘하시면 좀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.
네. 다 좋아하세요. 계속 윤기는 더 나요. 시간이 지날수록.
그리고 어, 윤기 날 것 같고, 그리고 또 이제 많이 뿌리 쪽에 양을 많이 바르는 게 맞고요.
많이 나요. 그렇죠.
음.
헤나처럼 바르는 것보다 뿌리는 흰머리 많이 바를 때는 예예예.
네, 바르는 것 같아요.
예, 예. 그래서 굉장히 오늘 제일 효과를 보신 분이 이 원장님이 아니신가.
캡 안 씌우고. 아, 감사합니다.
바르실 때는 불편한 거 없으셨잖아요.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이게 좀 제가 팁을 드리자면, 제 같으면 이제 몸에 뭐 핫팩이라든지 자석이라든지 전기장갑이라든지 하고 무릎 덮개라도 하고 발라드려요.
그렇죠, 그렇죠. 어, 그렇죠, 그렇죠.
여름에는 제일 좋아요. 뭐 제가
응.
네.
오.
아유.